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 집에도 사실 여러분과 비슷한 입장의 <laughs> 청년들이 있는데 많이 힘들죠? 예, 대답을 안 하는 거 보니까 대답할 힘도 없는 거예요. 예. 저는 저 뒤에도 보면 우리 기성세대들도 꽤 와 계신데 저는 사실 세상 사람들이 말할 때는 아, 정말 힘들게 살았구나 이런 얘기들을 이제 듣기도 합니다. 그런데 요즘의 청년들과 제가 살아왔던 청년 시절을 비교해 보면 명백하게 요즘 청년 세대들이 훨씬 더 어려운 상황입니다. 뭐 여러분도 잘 알겠지만, 그러니까 먹고 사는 물질적인 기초 수준은 되게 높아졌죠. 뭐 밥을 굶지도 않고, 그래도 뭐 생존의 위협을 받거나 뭐 그러진 않고, 직업의 질의 차이가 좀 있지만 굳이 뭐 구한 다음에 또 구할 수는 있는데 우리 청년들이 기대하는 수준에 맞지 않다는 점. 근데 결정적인 차이는 그런 것 같습니다. 미래가 희망적이냐. 당장의 상황이 좀 나을지는 몰라도 내일이 오늘보다 나을 거다. 뭐 10년 후, 20년 후. 또 내 자식 세대는 나보다는 더 나을 것이다 라고 믿어지느냐의 차이 같아요. 우리가 성장하던 시기는 정말로 대한민국이 고도 성장하는 시기였죠. 전 세계에서 이렇게 빨리 산업화된 소위 경제적으로 성장 발전한 나라 대한민국이 유일하죠. 이거 정말 전 세계가 놀랄 일입니다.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성장했죠. 그래서 당장은 어려워도 정말 오늘이 어제와는 다르고 내일 모레는 오늘과는 당연히 더 낫게 변해 있을 거라고 믿어졌어요. 뭐 임금이 몇 년 사이에 두 배로 오르고 이랬으니까요. 그리고 우리가 대학을 졸업할 때는 뭐 웬만하면 웬만한 회사에 취직해서 평생 정년이 보장되는 그런 시절이었죠. 그리고 당연히 호봉제에 의해서 뭐 특별히 잘못하지 않으면 월급도 올라가고 뭐 퇴직금도 있고 별로 걱정을 안 했습니다. 중간에 요즘처럼 이렇게 속된 말로 잘릴 염려 또 없는 직장이 매우 안정적이었어요. 근데 지금은 완전히 반대가 됐죠. 직장을 구하기도 어렵고 구해도 안정성도 없고 또 미래가 그렇게 희망적이지도 않죠. 그러다 보니까 뭐 결혼도 연애도 다 포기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. 이렇게 된 데는 여러분은 아무런 잘못이 없죠. 우리 기성세대들의 잘못입니다. 이런 점들을 예측하고 충분히 필요한 대책을 만들었어야죠. 저 같은 제가 제일 책임이 크죠. 그래서 이제는 또 새롭게 길을 열어가야 합니다. 그래서 새 정부는 이제 권한이 좀 생겼기 때문에 새 정부가 해야 될 길은 기회를 많이 만드는 거예요. 모든 문제의 출발점은 거기 있다고 봅니다.